제이십 장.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누가복음 이십 장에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과 비유로 전하는 말씀에 부정적으로 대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한다면 그보다 더 합당한 분이 없을 터인데도 사람들은 예수님이 직접 전하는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씀에 대하여 반기를 들고 트집을 잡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셨다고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 자신이 곧 복음이며 생명이시니 이보다 더 좋은 말씀의 전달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복음 전하는 데에 the right person이십니다. 이 일은 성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모든 장소가 중요하겠지만 성전만큼 중요한 곳이 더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전은 the right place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셨으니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전하시고 가르치신 말씀은 이 세상 누구에게도 들어볼 수 없는 the right preaching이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이 가르침과 말씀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예수님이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는지, 누구에게 그런 권위를 받았는지를 시비 걸며 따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유대 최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에 최적의 장소요, 최고의 말씀이요, 최고의 강사이신 예수님. 더 이상 어떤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 만큼 모든 것이 정말 완벽하게 짝을 이루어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은혜인데 그 은혜를 어리석게도 사장시켜 버린 사람들이 일반 백성들이 아니라 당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최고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서기관들이었다라는 게 너무 황당하게 보일 뿐입니다. 그들에게 전한 비유는 그들 자신도 느끼고 깨달을 수 있을 만큼 쉬웠음에도 그것이 자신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알았음에도 그 말씀을 거부하고 심지어는 말씀을 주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다는 것은 말씀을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려고 하지 않는 영적 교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법적으로 누명을 씌워 총독에게 넘기려고 예수님에게서 책잡을 것들을 찾고 엿보고 정탐하는 관계를 꾸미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까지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고 결론 내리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이치와 문화와 논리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적인 세상을 이해하고 정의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활도 그들은 믿지 못하고 없다고 주장하기에 이릅니다. 세상에 보여지는 것과 세상의 가치들로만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는 사두개인들과 같은 큰 오해와 누를 범하고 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키던 형사 취수의 법 때문에 그들은 부활을 부정했습니다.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맞이하여 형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는 이 제도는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던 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만일 부활이 있다면 사후에 하늘나라 가서 형의 아내가 동생의 아내가 되는 것이냐 형의 아내가 되는 것이냐로 혼란이 초래하기 때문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부활이 없다고 그들은 주장했던 것입니다. 세상에 보여지는 것, 세상의 이치, 세상의 방법으로만 하늘나라를 이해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에서는 장가나 시집가는 것이 없고 다시 죽을 일도 없으며 천사와 동등함으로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부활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가끔은 우리도 그런 방법으로 영적 세계를 이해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황금으로 만들어진 커다란 집에 살면서 이 세상에서는 먹어보지 못하는 귀한 것들을 먹으며 살 것이고 귀한 보석들이 즐비한 천국을 꿈을 꾸며 이 세상에서 못 가진 것, 못 먹은 것, 못 입은 것에 대한 보상과 기복적 환상으로만 하늘나라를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선포한 말씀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늘나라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신앙임을 우리에게 다시 확인시켜 줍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에 대하여 어떤 자세와 태도로 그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누구를 통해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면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새겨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 열림과 마음 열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결단과 삶의 자리가 오늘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때 그 말씀은 시간을 넘고 공간을 넘어 오늘 여기에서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게 하는 거룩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